현 시간이 10시 38분입니다. <laughs> 자, 참 대단하죠. 제가 웃음이 나옵니다. <laughs> 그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미국의 글로벌 금융위기로 번지지 않느냐라고 얘기할 정도로 바로 실리콘밸리 뱅크 문제가 있었고, 그게 바다 건너 산 건너 유럽의 CS 문제, 그 다음에 뭐 도이치방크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오히려 그걸 딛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때 저렇게 말씀드렸던 것은 오히려 악재가 호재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께 항상 두 가지 그림을 보여드렸죠. 저층 아파트다. 여기가 왜냐면 여기는 오파동 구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두더지 장세다. 언제 어느 때 그러한 금융위기에 대한 악재가 나올지 모르지만 그 악재가 나올 때 그 악재를 두들겨 패겠다고 뿅망치가 기다리고 있다. 그때 그 내용들은요, 여기 진짜 아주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딱 하나만 봐라. 뒷구턴 장세. 뒷구턴 장세. 참 이런 게 사실 아쉬워요. 이런 건 진짜 12,000이 아니라 이건 120만 정도를 봐도 부족함이 없는 이런 강의입니다. 노이즈를 뚫는 시장. 이게 왜 노이즈를 뚫고 있을까? 뭐 선택된 분들만 보시는 겁니다. 어쨌든. 그죠? 근데 이 와우넷이 워낙 이 콜수가 안 뜹니다. 진짜로. 예. 한국경제TV나 이런 데는 콜수가 많이 뜨는데 이 와우넷은 진짜 <laughs> 콜수가 안 뜨는 것 같아요. 예. 오히려 어떨 때는 우리 거보다도, 우리 자체 거보다도 안 뜨고 있네요. 어쨌든 이게 꼭 보시라고 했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가 있죠. 2008년도에 한번 호지게 당했던 미국이 많이 요번에 이걸 해결을 지지부진하게 했을 때는 기축통화국의 지위가 또 한번 흔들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죽고 살기로 그거를 찍어 누른다라는 말씀이었죠. 덕분에 올라왔습니다. 이미 여긴 뒷구턴, 여기 뒷구턴. 이럴 때 가장 좋은 것은 여러분들이 뭐 종목을 고르라고 했을 필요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냥 여기다가 내가 베팅을 쏠 때는 어떻게 쏘시면 되냐면 122630 레버리죠. 이쪽은 233740. 이쪽은 지금 단독 포지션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쪽은 양매수했다가 풀었다가 양매수했다가 풀었다 하면서 매수 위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Anyway, 지금 어쨌든 양쪽은 주가가 위로 나왔습니다. 물론 올라가다가 주가가 약간 흔들릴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보세요. 오늘 미국 시장을 보시면 미국 시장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미국 시장이 조정을 받았는데도 우리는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오늘 미국 시장이 올라가다가 조정받았던 이유는 어디 있을까? 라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는 최근에 유가가 위로 올라가는 것이 부담을 주고 있죠. 그죠? 왜냐면 감산 조치 때문에 또다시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면 어떡할까라는 우려감이 있었고요. 이거보다 오늘은 더 큰 것은 뭐냐면 주요 경제지표가 부진했거든요. 그러면 딴 때 같으면 금리 인하를 할 거야. 긴축을 작게 할 거야. 그래서 오히려 긍정적인 재료 작용하는데 오늘은 그렇지 않았어요.
무슨냐면 유가 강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 수준이 높은 데다가 주요 경제 지표가 낮으면서 야, 이거 경기 침체가 결국 오는 거 아니야? 2월 구인 이직 보고서, 우리가 보통 졸트 보고서다라고 하는데 구인 건수가 전월 대비 63만 건이 감소했어요. 990만 건. 물론 이것도 여전히 타이트합니다. 하지만 예상치가 1040만. 시장 예상할 때는 야, 한 구인 건수 한 1040만 정도 건 될 거야 그러는데 이게 990만 건을 기록하면서 지난 2021년 5월 이후에 2년여 만에 1000만 건 아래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우리가 이 연준이 원하던 거에도 불구하고 이게 뭐지? 이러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바로 제조업 지표들. 우리가 보통 그러니까 미국 공급자 관리협회 ISM이라고 그래요. ISM, ISM인데 이 ISM, 미국 공급관리협회인 ISM에서 3월 제조 구매 관리자 지수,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 회사의 물건을 구매한 사람들한테 일일이 조사하는 이 PMI 지수가 있는데 이 PMI가 46.3을 기록했어요. 이건 2020년 5월 이후에 3년 만에 가장 낮아요. 이게. 그러니까 50 아래면은 위축 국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야, 얘가 왜 이러지? 경기 진짜 침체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께 우려했던 2단 저침 현상. 그런 부분이 나타나면서 미국 주가는 위에서부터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우리는 여전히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참 대단한 거죠. 물론 우리도 얘가 계속해서 봐야 됩니다. 특히 얘가 오늘 상승은 아주 필요했던 상승입니다. 왜냐하면 얘가 만약에 32, 22 쌍부로 꺾어주면 그땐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건 32, 20 쌍봉인가 아닌가를 봐야 됩니다. 이쪽은 괜찮죠. 코스닥은 여전히 강하죠. 얘는 조정받아도 32, 22 외보니까 괜찮죠. 이게 5일선이 32, 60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32, 22 쌍봉이 아니면 얘는 고고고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여전히 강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양쪽을 보면 이쪽 이렇게 놓고 볼게요. 양쪽 이렇게 놓고 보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고 있냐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 보면 코스닥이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얘는 어쨌든 지금은 저층 아파트에 그 다음에 두더지와 말씀드렸던 대로 뿅망치의 장세이기 때문에 다양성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세트했던 종목이 올라가는데요. 알테오젠 아침에 많이 했었죠. 요거 잠깐 볼게요. 이럴 때 우리가 번개 차트 사용하면은 요 밑에 하단에서는 올라가는 게 편하게 잡힙니다. 이렇게. 아침 많이 했을 때 올라갈 때 이렇게. 그죠? 여긴 쌍보니까 내가 약간 단기 매매하면 좀 줄이면 되겠죠. 여기 쌍보이면 여기 내가 좀 줄일 땐 예를 들어서. 그래서 오늘 제약바이오 섹터. 요건 바이오니아는 요건 굉장히 끼가 있는 종목이죠. 이미 이 앞에. 얘가 이렇게 외부로 끝나진 않잖아요. 22. 그렇게 해가지고 옥동자 나온 다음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얘가. 얘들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종목군들 결국은 하락 조정을 줄 때마다 관심입니다. 근데 오늘 의외 종목이 있었습니다. 다른 건 다 월양봉인데 아침에 저희 회원님들한테 설명드렸거든요. 얘 지금 월 음봉으로 내려가고 있지만 요건 오늘 많이 했어서 볼만하다. 왜? 얘가 지금 3일째 빠지고 있고요. 얘는 금요일날 저 삼성전자가 실적에 대한 것이 발표가 나왔을 때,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가 나왔을 때 그 악재를 딛고 오히려 올라간다면 이런 종이 먼저 올라갈 수가 있다. 그래서 한 발 앞서서 보자. 이거 아침에 많이 했었어요. 그죠? 자, 요게 아침에 많이 했었어요. 요것들도 이렇게 번개를 보면 해결됩니다. 진짜 번개 차트 만세입니다. 저희 회원들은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 내가 쏠지 말지 얘를 보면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요 명단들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요 명단들 보여드리잖아요. 요 명단들 가지고 요런 것들이 조정받을 때마다 저가 끝에 매수가 있습니다. LNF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은 얘가 조정받다 오늘 올라가죠. 포스코홀딩스도 얘가 장대 보니까 얘가 올라갈 때는 좀 줄여주면 좋습니다. 3분의 1 정도는. 하지만 많았을 때 줄여주면 안 됩니다. 얘들도. 내려가다가는 다들 올라가요. 코스모 신소재. 와우. 좋죠. 어제 조정받았지만 다시 주가가 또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는 3분의 1 정도 줄여주면 됩니다. 대주전자. 올라갈 때 3분의 1 줄여주면 됩니다. 얘들은 끝난 것이 아니에요. 조정을 받아도. 그죠? 그 다음에 덴티움. 실적 주잖아요. 내려갈 때 사면 자기들에서 올라갑니다. 한화시스템 얘기할 것도 없죠. 이거 진짜 좋은 주식이었습니다. 실적 한번 보십시오. 진짜 좋은 주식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번 달에 이 에클론 같은 거 아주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모양을 보시면 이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룡전기도 오늘 올라가네요. 하단에서는 역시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위로 올라가는 이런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저가 끝에 매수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오늘 여기 관련된 종목군들도 계속해서 밑으로 조정을 줄 땐 계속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특히 모양을 밑에서부터 맞춘 것들, 이렇게 밑에서부터, 그죠? 쌍바닥 모양을 맞췄죠? 이런 것들 밑에서부터 쌍바닥 모양을 맞췄죠? 장대 양봉을 주면서 이런 것들. 여기 보시면 얘들도 보세요. 파마리서치 같은 것도 모양을 맞춰 있죠? 뭐 이런 종목군들은 명단을 갖고 있다가 눌먹일 때 베팅을 쓰시던지 아니면 번개 차트를 이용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번개 차트는 무료 버전이 있죠. 모바일에도 무료 버전이 있고 여기 동부 DB증권에도 무료 버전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연구소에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주가의 흐름은 위아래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혼조 양상을 보는데 역시 흐름은 여전히 상승 흐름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지금의 장세는 흔들려도 꾸준하게 흔들면서 가는 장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올해 꼭 돈 버셔야 됩니다. 구독 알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매매하는지 특히 아까 번개 차트 같은 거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